2024년 3월 26일, 2024년 3월 26일. 오늘 창릉천 조사했고, 아주 짧게 말하자면 상류 쪽에 쓰레기가 많아서 자정작용은 힘들 것 같고, 영상 녹화를 했는데 굳이 공개는 안 할 거예요. 지금 주제, 이것은 자연이 아니다, 가제죠. 이것은 자연이 아니다의 주제를 자꾸 벗어나고 자꾸 주제를 혼동하고 있어서 확실하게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주제는 잘못된 하천 조성, 그러니까 이용객한테 초점이 맞춰져서 미관에만 충실한 잘못된 하천 조성으로 인해서 그 하천에 살고 있는 수조류와 철새들에게 스트레스와 위협이 가서 서식지를 이동하거나 개체수가 급감한다에 관한 내용이었죠. 근데 계속 조사를 진행하면서 발견되는 문제들 때문에 주제를 잡고 거기에 추가로 자정작용이 되지 않는 하천을 끼우려고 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다큐멘터리 주제가 계속 혼동과 혼용이 오고, 그리고 주제를 벗어나고, 그리고 뭐라고 얘기한, 도대체 제가 조사를 하면서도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가 가끔씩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초점을 정확하게 얘네들 하천에 살고 있는 애들한테 맞추고, 더 이상 하천 현지 수질 검사와 자정작용에 대한 측정은 그만둘 거예요. 이제 바로 측정을 그만두고 촬영을 들어갈 거고, 이게 주제가 잘못된 조성과 공사로 인한 것이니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불광천과 응암 쪽의 불광천과 홍제천, 또한 이 200마리 원앙 사건의 부대가 됐었던 중랑천 이쪽, 그쪽 서울권에서 측정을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용객이 많은 곳, 그러니까 인프라가 많고 이용객이 많고 시에서 예산이 많이 나오는 서울권에 있는 하천 쪽을 촬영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진행 과정도 대충은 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줄 요약, 요즘 중요하죠. 세 줄 요약 안 하면 아무도 안 보잖아. 주제를 혼용했고 다시 궤도를 이탈했던 거를 궤도권 안에 들어갈 거고, 중랑천과 불광천 그리고 응암 등등등 서울 권 안에서 촬영을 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4월 안에 끝낼 것 같아요. 4월 안에 끝낼 것 같다. 왜냐면 주제가 매우 간단하고 생각보다 짧아서 10분짜리 영상으로 만들어질 것 같아서 이거를 굳이 다큐멘터리로 만들 이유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래서 설명 쪽으로, 다큐멘터리가 아닌 설명 쪽일까 뉴스 형식으로 고발은 아닌 그냥 설명 느낌의 영상으로 아마 8분에서 10분짜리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만약에 제가 궤도를 살짝 이탈했던 그 자정작용, 하천의 자정작용에 대해서 할 거면 아마 몇 년을 잡아야 될 것 같아서. 또한 지금 공사가 지금 대대적으로 전국적으로 범람 피해로 인한 공사를 진행 중인데 이 공사가 끝나기 전에 촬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서 아마 4월에서 늦어도 5월 초에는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2024년 3월 26일, 2024년 3월 26일 오버앤아웃.